여러분 반갑습니다. 충청남도 교육감 김지철입니다. 우리 충남마을교육공동체 정책은 학교 속 마을, 마을 속 학교란 말에서 알 수 있듯이 학교는 학교 구성원만의 것이 아니라 학교가 속한 마을, 바로 지역과 함께하는 공유물이라는 인식 속에서 출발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충남마을교육공동체를 운영하도록 기꺼이 행복교육지구 업무협약과 조례 제정 등으로 뜻을 같이 해주시는 충남의 15개 시군 지역의 시장 군수님, 도의회와 시의회 의원님들께도 이 기회를 빌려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토론마당에 함께 보고 참여하시는 교장 선생님, 또 교직원 여러분, 공무원을 비롯한 마을교사와 활동가 여러분, 오늘 토론이 충남 각 지역에서 마을교육공동체를 고민하고 실천하시는 많은 분들이 교육자치를 이해하고 함께 노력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저와 우리 충남교육청도 마을교사와 마을교육활동가 연수, 네트워크 지원 활동을 지속적으로 잘 추진하겠습니다. 애쓰시는 모든 분들의 큰 노고에 거듭 감사드리면서 여러분 모두의 왕성한 활동과 건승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백병부 부장님은 교육분권의 추진 현황과 과제를, 서지연 장학사님은 학교자치 어떻게 할 것인가를 주제로 발표하겠습니다.
제가 30분 정도 말씀드릴 내용은 지방교육자치, 또 교육분권, 학교자치, 학교민주주의 뭐 이런 내용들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 제가 요즘 하고 있는 고민을 좀 나누었으면 합니다. 지방교육자치가 됐든 학교자치가 됐든 학교민주주의가 됐든 이게 내 삶에 직접적으로 의미가 있는 것일 때 지방교육자치가 30년이 됐든 40년이 됐든 그것이 의미가 있을 텐데 어떻게 해야 이게 내 삶에 또 우리 아이들의 삶에 좋은 의미로 다가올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고민을 마지막에 좀 나누었으면 합니다.
즉 학교 자치는 문화를 바꾸고 제도를 바꿔서 학교 운영의 전반을 바꾸는 되게 큰 규모의 제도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단지 사업일 뿐이다라고 인식하는 경우가 많았다는 점이 좀 가슴 아픕니다. 그리고 2위가 교육과정 측면인데요. 실제 인사권과 재정권이 크게 있지 않으므로 그래서 2위가 이제 교육과정 수준에서 하는 것이 학교 자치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것이 2위로 나왔고요.
앞으로 우리가 정책을 펼침에 있어서도 단지 교육청의 입장, 군청의 입장, 어떤 직원들의 입장뿐만 아니라 우리 이렇게 이 부분에 관심을 갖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그 여론이 그 압박 역할을 할 수 있고 압력단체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학부모, 학생, 교직원 다 서로 믿는다면은 우리 자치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저 스스로가 나는 과연 나 자신을 믿었는가, 내 동료들을 믿었는가, 내 주변의 사람들을 믿었는가, 그리고 나서 나는 그런 믿음을 전제로 민주시민으로 가기 위해서 얼마나 성찰하고 반성했는지 그런 질문을 던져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치는 저를 위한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을 위한 게 저는 자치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고맙습니다. 교육자치 30년 이렇게 우리가 주제로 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그 교육자치가 91년부터 다시 복원됐다라고 했는데 제가 되돌아보니까 제가 교직에 들어온 지가 90년이니까 30년을 넘어섰네요. 그런데 또 돌이켜보면 많은 부분이 바뀐 것 같습니다. 이런 바뀐 것들이 우리가 지금과 같은 이런 노력들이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뎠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을까 이런 말씀을 드려보면서요. 일단 오늘 참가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오늘 이 자리에서 지금 그 방송 이렇게 송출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신 방송 그리고 진행 스태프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런 귀한 자리를 만들어 주신 교육혁신과의 장학관님, 장학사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2021년 10월 충남마을교육공동체 1차 정책토론 마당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끝으로.